오늘 말씀은 잠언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에서 미련한 사람과 친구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의 사랑하는 권속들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들이 잠언을 계속, 어, 상고하고 있는데요. 잠언은 참 우스운 말로, 어, 금을 금으로 보고 또 풀을 풀로 볼 수 있는 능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는 금을 풀로 보아서는 안 되고 또 풀을 금으로 보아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잠언은 정말 더 놀랍게 풀을 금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지혜, 지식, 그러한 명철을 우리에게 훈련시키는 아주, 어, 복된, 복되고 유익한 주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첫 번째, 금을 금으로 보아야 되고 풀을 풀로 보는 일반적인 눈을 가져야 되고요. 또 풀을 금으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는 것이 우리에게 아주 필요한, 어, 소양일 것입니다. 반대로 풀을 금으로 만드는 능력이 있다면, 복을 화로 만들어내는 그러한 재주가 있다면 그것은 피해야 되고 그것을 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잠언은 그것을 우리에게 계속 훈련시키고 있는 아주 복된 말씀입니다. 그래서 잠언은 우리들이 어려서부터 자녀들에게 또 믿음의 사람들이 계속해서 읽으면서 마음의 교양과 믿음의 덕을 세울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십구 장, 이십 장 모든 잠언의 말씀들은 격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 절씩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어, 미련한 사람과 친구라는 항목으로 좀 축약해서 말씀을 전할 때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첫째, 이 미련한 사람에 대해서 잠언 십구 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미련한 사람은 첫 번째, 입술이 패역한 사람입니다. 이 입술이 패역한 사람, 잠언에서는 입술에 대해서, 혀에 대해서, 입에 대해서 매 장, 매 장마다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미련한 사람도 이 입술에 걸려 있습니다. 입술에 패역한 사람을 세 가지로 분류해 보았습니다. 첫째, 입에 걸레를 물고 다니는 사람입니다.
언어가 너무 더럽고 언어가 너무 훈련되지 않고 언어가 쓰레기 같은 그러한 말을 하는 사람입니다. 둘째, 입술에 칼과 가시가 있는 입술입니다. 말할 때마다 사람을 찌르고 말할 때마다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말이 입술이 패역한 사람입니다. 셋째, 입술에 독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 말을 들으면 사람이 죽어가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입술을 패역한 입술이라고 말하고 이러한 말을 하는 사람은 곧 미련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미련한 사람, 입술이 패역한 사람은 악한 사람으로서 우리들이 경계해야 되고 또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될 수 없는 조건의 수준입니다. 둘째, 미련한 사람은 지식이 없는 소원을 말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들이 어, 겨울 성경학교를 하고 있는데 우리 아이들에게 하는 훈련은 왜 그것을 하느냐, 그것을 어떻게 보았느냐, 이러한 훈련을 하는데요. 그것은 지식의 부분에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좋은 것을 원하고 나쁜 것을 싫어하는 그러한 본성입니다. 그러나 나에게 좋은 것이 무엇이고 나에게 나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처음에 말했듯이 우리는 금을 좋아하고 풀을 싫어하는데, 내가 금을 좋아하는데 풀을 금이라고 착각할 확률이 매우 높거든요. 그래서 우리들은 지식이 있는 소원을 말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마음에 소원이 있죠. 그러나 그 소원이 반드시 하나님과 나에게 유익된 것이 아니고 그 소원이 오히려 나를 망하게 할 수 있는 소원이 될 확률이 많죠. 나를 망하게 하는 소원을 하나님께 간청하는 것은 곧 지식이 없는 소원을 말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너, 너가 가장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세 가지만 말하면 너가 원하는 것을 해주겠다 했을 때 그 세 가지를, 세 가지가 나에게 진짜 필요한 것을 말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이 우리들에게 나온 재밌는 어, 우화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식이 없는 소원을 말하는 사람은 어, 미련한 것이죠.
세 번째, 미련한 사람은 성질이 급한 사람입니다. 오늘 잠언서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성질이 급한 사람, 악에게 빨리 달려가는 발, 이러한 것은 미련한 사람입니다. 무엇이든지 우리들은 항상 느긋하고 여유 있는 마음을 갖는 것이 매우 필요합니다. 가장 급할수록 천천히 가라고. 우리의 격언이 그렇죠. 급할수록 천천히 가라. 이것은 우리 속담이고 서양 속담도 그렇습니다. 우리 속담에는 아무리 급해도 바늘 허리에 실을 꿰어서 바느질할 수 없다. 이러한 우리 속담이 있습니다. 그것은 급할, 급해, 급하게 하면 우리가 일을 그르친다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미련한 사람은 성질을 급하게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행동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네 번째, 미련한 사람은 여호와를 원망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먼저 여호와, 만유의 주, 창조주 하나님을 원망할 확률이 매우 높죠. 그래서 이것들은 믿음의 권속에게 주는 아주 특이한, 특별한 권면일 것입니다. 모세가 어, 출애굽을 했을 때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원망을 하고 살았습니다. 출애굽해준 노예에서 해방시킨 여호와를 찬양하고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요단강을 건너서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여호와를 원망하는 사람은, 삶은 여전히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에게도 주어지는 그러한 반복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미련하기 때문에 그러한 실수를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서를 우리들이 계속 훈련할 때 잠언에서 요구하는 것은 너희가 지혜와 지식과 명철을 구하라. 우리들이 하나님께 구해야 할 것은 지혜와 지식과 명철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들이 입술로 행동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는 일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은 인류의 법칙에도 있습니다. 이 세계의 인류의 법칙에 창조주 하나님을 원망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또 창조주 하나님을 왜곡해서 자기 마음대로 믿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이 창조주 하나님을 원망하는, 여호와 하나님을 원망하는 미련한 행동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네 가지의 미련한 행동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 미련한 행동을 하지 않을 때 우리들은 좀 더 거룩한 백성으로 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어, 복음의 소극적인 모습이다 이렇게 말하고, 좀 더 우리들이 복음의 소극적인 것은 지옥불입니다. 우리는 지옥에 갈 수 없는 그런 천국 백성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마음이 연약할 때 지옥의 무서움을 생각해서 하나님께 좀 더 가까이 가려고 하는 은혜의 백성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악한 모습, 미련한 모습을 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채찍질하는 것이 오늘 복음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의 입술을, 패역한 입술을 우리가 고쳐서 우리의 입술이 생명의 입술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지식이 없는 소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식이 있는 소원을 말해야 합니다. 그래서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셋째, 성질이 급한 사람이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 마음이 조금 더 부드러워지고 우리의 마음이 조금 더 여유, 여유로워지고 우리의 마음을 주께 온전히 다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성정을 이루어야 합니다. 넷째, 여호와를 원망하는 사람이 될 수 되면 안 되겠죠. 우리가 이 네 가지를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삶 속에서 이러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여전히 우리가 잠언서에서 훈련하는 것처럼 지혜와 지식과 명철이 부족하기 때문에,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니 주의 말씀을 따라서 힘써 지혜를 구합시다. 힘써 믿음을 구합시다. 우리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서 우리 입술에서, 우리 행동에서 주의 은혜에 반대되는 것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은혜에 순응하는 행동이 나와서 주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은혜로운 백성이 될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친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잠언에서 십구 장에서 가난한 것과 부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데요. 이건 다음 기회에 말씀을 전하겠고, 오늘은 친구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많은 친구가 있으면 우리는 어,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친구가 많으면 좋은데 친구를 많이 둘 수 없는 것이 참 어, 슬픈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친구가 누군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 여러분은 친구가 몇 명이나 계신지 모르지만 우리의 인생에 친구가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친구가, 친구라고 하는 것은 밤 늦게라도 문을 열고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친구거든요. 여러분들이 밤 늦게 방황할 때 누구 집에 가시겠습니까? 우리는 누구 집에 갈 수 없고 어, 사우나를 간다든지 어딜 방황한다든지 하고 결국은 내 집에 들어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친구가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누구도 나에게 그렇게 다가오지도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러한 친구를 많이 만들어 놓은 사람이 된다면 매우 좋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친구가 되려면 사 절 말씀에 재물이 많아야 된다고 합니다. 돈이 많으면 친구가 많아진답니다. 돈이 많으면 누구든지 나에게 친구가 되고 싶어 합니다. 그럼 반대로 내가 돈이 많다면 오는 사람들을 다 친구로 받아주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나는 그 사람들을 피해 다니죠. 그래서 또 돈 많은 사람은 친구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이 그렇게 쉽지가 않은데 친구가 많아지려면 첫 번째, 돈이 많이 있어야 한다. 재물이 많이 있어야 한다. 이렇게 잠언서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가난하면 친구가 사라지고 돈이 많으면 친구가 많아진다. 이것은 성경 말씀이지만 일반의 만고의 법칙일 것입니다. 두 번째, 육 절 말씀에 너그러운 사람에게 친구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앞에서 성질이 급한 사람, 반대로 너그러운 사람, 성질이 급한 사람에게는 상처 입은 사람이 많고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친구가 많아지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들은 너그러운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을 포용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 된다면 친구가 많아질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육십 세 정도 넘어가면은 사람들이 친구를 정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의, 나에게 필요 없는 사람들을 정리를 해주고 나에게 꼭 필요한 사람만 만나려고 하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육십 세 정도 되면은 인생을 정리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때 친구들도 정리를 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내 몸도 고달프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관리할 수 있는 힘이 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주의 자녀들이여, 육십이 돼도 칠십이 돼도 마음을 너그럽게 해서 모든 사람을 포용할 수 있는 담력을 갖기를 축복합니다. 내 육신이 고달프고 내 재정이 누수가 돼도 마음을 너그럽게 해서 친구들을 포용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안아주는 그 사람들이 여러분들 품에서 새 힘을 얻는다면 그 정말로 복된 일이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사랑하시는 일이 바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에게 너그러운 마음을 갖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그러운 마음을 가져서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의 품 안에서 쉴 수 있는 그러한 복된 주의 자녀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셋째, 육 절 말씀에 선물을 주기를 좋아하는 사람도 친구가 많다고 말씀하십니다. 선물을 주어야죠. 그래서 잠언에는 선물 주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말씀을 많이 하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우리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선물을 줄 수 있도록 여유 있고 풍성한 마음을 갖는 것이 매우 복됩니다. 주님께서는 주는 자가 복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될 수 있는 대로 선물을 줄 수 있는 그러한 풍성한 마음이 여러분의 심령과 여러분의 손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고 어떻게 하면 도와줄까 유익을 주는 그러한 사람이라면 친구가 많아질 것입니다. 많은 친구는 내게 있는 큰 복이 되고 내게 믿음의 선물 또 믿음의 열매 중에 하나가 많은 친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의 자녀들은 많은 친구를 소유하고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그들이 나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친구들이 있는 그러한 믿음의 관계를 이룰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너그럽지도 않고 재물도 없고 줄 선물도 없는 가난한 우리에게는 친구가 없다는 것이 약간의 슬픔입니다. 그래서 내 주위를 살펴보면 나의, 나를 살갑게, 나를 따뜻하게, 나를 품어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것이 우리의 어, 현실입니다. 그래서 나는 많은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주려 하지만 정작 많은 사람들은 나를 피하고 나와 함께하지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아주 충격적인 말씀은 너희는 나의 친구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친구가 되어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와 함께 하려고 하지 않고 나를 피하고 내가 가면 도망가는 그러한 내가 가난하고 약한 사람인데 예수님은 나를 부르셔서 자기의 백성이라고 삼아주시고 또 자기가 친구라고 말씀해 주시는 그러한 주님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우리는 내가 재물도 없고 부족하지만 이 말씀, 재물이 없지만 있는 것처럼 많은 사람을 도와주려고 하고, 내가 마음이 불안하고 조급하지만 주의 은혜로 마음이 너그럽게 되고, 내가 항상 탐욕이 많고 욕심이 많지만 주의 은혜를 따라서 주께 주신 믿음을 따라서 주기를 좋아하는 그러한 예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가 친구가 되셔서 오늘 이 잠언에 있는 말씀을 그대로 행동함으로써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선물, 많은 친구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에게는 예수님만 있으면 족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그대로 행동하게 되면 많은 친구들이 형성되는 것이 정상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는 순간순간마다 친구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품어주셔서 우리를 부요케 하시고 우리를 충만케 하시고 우리를 온전케 하신 그 주의 성품을 따라서 우리들이 베풀기를 좋아하고 사-, 많은 사람들을 품어주기를 적극적으로 해서 예수님께서 주신 놀라운 은혜의 성품이 여러분의 심장에 충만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온전케 하옵소서. 우리의 입술을 주의 십자가로 지키시사 새롭게 하시사 함께 하시사 우리의 입술이 생명의 입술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우리에 있는 모든 죄악의 찌꺼기들이 예수의 피로 정결케 하시옵고 성령의 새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십자가에 지신 예수께서 우리의 친구 되시니 감사하나이다. 우리가 가진 것이 없어도 주께 주신 놀라운 부요하심으로 너그러운 심장과 주기를 기뻐하는 믿음의 권속 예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은혜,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우리의 생명을 주께서 다시 살려주셨사오니 우리의 생명을 주께 드리나이다. 주여, 우리의 생명을 받으시고 기뻐하여 주시오며 온전케 하시사 주의 백성이 가는 곳마다 예수의 향기 충만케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